만나서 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7월 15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모둠 세트를 준비를 해봤고요. 한 세트당 총 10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구성은 비슷비슷하고요. 구성해서 아이들 색감, 특징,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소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둠 설명해 드립니다. 모둠에서 첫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군생아인데요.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색감 예쁘게 나오지만 약간 철한 느낌 나는 아이고요. 세 번째는 얼굴 반듯하게 나오지만 약간 무지끼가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총 3두의 얼굴 가지고 있는 마리아 복륜금, 군생아입니다. 첫 번째 아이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레오파드 아이입니다. 이 아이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짧은 환엽성이 이성 나타나고 있고요. 층수가 좋은 아이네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6.5cm가 나옵니다. 레오파드 두 번째 아이였고요. 세 번째 아이는 돌기 마리아 아이입니다. 입장에 금발현 나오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약간 돌기가 약하게 느껴지는 아이입니다. 속 입장이 입장도 많은 아이고요. 옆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층수 나눠지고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가 좋은 아이인데요. 지금 약 10cm까지 나오네요. 세 번째 돌기 마리아 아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마리아 복륜금 아이인데 이 아이 상당히 예쁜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얼굴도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옆쪽에서 보시면 층수도 좋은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10cm가 나오네요. 마리아 복륜금 아이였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 아이는 몰개인 무지 아이입니다. 금무지 아이는 아니고요. 몰개인 무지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상당히 또 반듯한 얼굴 나오면서 예쁜 입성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고요. 몰개인 아이, 이 아이는 지금 약 8.5cm가 나오네요. 다섯 번째 아이였고요. 여섯 번째 아이는 환엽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반듯하게 얼굴 나오면서 입장 끝으로 보이는 핑크빛이 상당히 또 예쁘게 보이는 아이네요. 옆쪽에서 보시면 층수도 좋은 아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7cm가 나옵니다. 여섯 번째 아이 환엽 마리아 아이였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아이는 네, 요 아이 2두 나타나고 있는 마리아 복륜금 쌩얼 아이들입니다. 네, 2두 나오고 있네요. 한 아이, 네, 두 아이 이렇게 2두 가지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아이였고요. 여덟 번째 아이는 네, 엘콘 철화입니다. 요 아이도 상당히 좌우 밸런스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색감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아이는 엘콘 철화 아이고요. 그리고 아홉 번째 아이는 네, 우주목 백금 아이입니다. 상당히 예쁜 색감과 수형 나타나고 있는 아이네요. 아래쪽에 뿌리도 네, 튼튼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 우주목 네, 백금 아이고요. 그 다음에 10번째 마지막 아이는 호피복랑 아이입니다. 이렇게 총 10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네, 모둠 세트 가격 10만원 해드립니다. 두 번째 모둠 세트입니다. 두 번째 모둠 세트의 마리아 복륜금 군생 아이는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 아이, 두 아이, 셋, 넷, 다섯. 색감은 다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약간 쌩얼 얼굴과 철의 얼굴 네, 섞여 있는 그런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 마리아 복륜금 군생 아이들이고요. 두 번째 아이는 네, 레오파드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짧은 입성과 전체적으로 약간 동글동글한 수형 나타나고 있는 레오파드 아이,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네, 약 5cm가 나오네요. 두 번째 레오파드 아이고요. 세 번째는 네, 돌기 마리아. 돌기 마리아 아이인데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안쪽에 색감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뿌리도 네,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8cm가 나오네요. 세 번째 돌기 마리아 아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환엽성이 약간 두툼한 입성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충수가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충수가 좋아서 커팅도 가능하고요. 위쪽에서 보이는 얼굴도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8.5cm까지 나오네요. 두 번째 아이, 네 번째 아이죠. 네 번째 아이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다섯 번째 아이는 몰게인 무지 아이입니다. 요 아이 입성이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아래쪽에 층수가 지금 1층, 2층, 그리고 요 입장, 3층 이렇게 층수 나눠지고 있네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8cm까지 나옵니다. 다섯 번째 몰게인 무지 아이고요. 여섯 번째는 환염 마리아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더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색 발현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층수가 상당히 좋네요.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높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7.5cm가 나옵니다. 여섯 번째 아이 환염 마리아 아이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아이는 사이즈가 좋은 아이인데요. 지금 마리아 철화, 마리아 복륜금 약간 철화 느낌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쌩얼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러면 총 2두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한쪽에는 철화, 한쪽에는 쌩얼, 이렇게 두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일곱 번째 아이고요. 그리고 여덟 번째 아이는 엘콘 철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좌우 밸런스 상당히 잘 맞고요. 색감 깔끔하게 나오고 있네요. 뿌리도 튼튼하게 나와 있고요. 여덟 번째는 엘콘 철화 아이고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우주목 아이입니다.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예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네요. 우주목 아이고요. 아홉 번째 우주목. 그리고 마지막 아이는 호피복랑 아이입니다. 두 번째 모듬, 10번째 아이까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격 10만원 해드립니다. 세 번째 모듬 설명해 드립니다. 첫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군생 아이들인데 총 3두의 얼굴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얼굴은 이렇게 또 반듯한 얼굴 나오면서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약간 사이즈는 작지만 색감 예쁘게 나오고 얼굴 반듯한 아이, 두 번째 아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약간 무지기가 있지만 아래쪽 입장에는 이렇게 금발현 보이는 아이고요. 이렇게 3두 얼굴 가지고 있는 마리아 복륜금 군생 아이였고요. 두 번째 아이는 레오파드 아이입니다. 색감이 상당히 예쁜 아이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네요.
위쪽 얼굴. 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6cm가 나옵니다. 두 번째 레오파드 아이고요. 세 번째 아이는 요 아이 돌기 마리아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아래쪽 입장, 요 입장이 살짝 작으면서 약간 기울어진 듯한 요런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이쪽에서 봤을 때 반듯한 얼굴 나오면서 색감이 상당히 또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네, 1층, 여기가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나눠지고 있고요. 세 번째 아이 돌기 마리아. 네, 요 아이는 사이즈 지금 약 9cm까지 나오네요. 세 번째 아이고요. 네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아이인데 상당히 예쁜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얼굴도 반듯하고 색감 상당히 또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네, 1층, 2층, 그리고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고요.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9.5cm까지 나오네요. 네 번째 마리아 복륜금 아이였고요. 다섯 번째는 몰게임 무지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색감이 깔끔하게 나오고 있네요. 요 아이 보시면 요 아래쪽 입장이 여기가 1층이고요. 그 다음에 2층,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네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8.5cm까지 나옵니다. 다섯 번째 몰게임 무지 아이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환염 마리아. 요 아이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큰 입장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 1층, 그 다음에 요 입장이 2층, 이렇게 3층 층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7.5cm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아이인데요. 색감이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근데 얼굴이 지금 한 얼굴, 네, 이렇게 두 얼굴 나타나고 있는 아이고요. 두 얼굴 나타나면서 사이즈 좋고요. 입성도 예쁘면서 색감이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엘콘 철화. 요 아이는 얼굴이 많네요. 네, 한 얼굴, 두 번째, 세 번째. 엮임이 꽉 들어차면서 세 얼굴 보여주고 있습니다. 커팅 하셔도 지금 3개 정도, 네, 만들 수 있네요. 여기서 한번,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두 번 정도 커팅 하시면 네, 아이 세 얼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엮임도 상당히 많고요. 색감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아이 엘콘 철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우주목 아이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또 수형 만들어지고요. 색감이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네, 위쪽에서 보이는 모습이고요. 아홉 번째 우주목 아이고요. 그 다음에 10번째, 여기도 똑같은 구성인 호피복남 아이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모둠 아이들 설명해 드렸습니다. 가격 10만원 해드립니다. 네 번째 모둠입니다. 네 번째 모둠에서 첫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군생아이인데, 이 아이도 상당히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고요. 색감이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첫 번째 얼굴, 요 얼굴 사이즈는 지금 약 7cm까지 나옵니다. 첫 번째 얼굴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이즈는 좀 작지만 반듯한 얼굴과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총 2두의 얼굴 가지고 있는 마리아 군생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레오파드입니다. 레오파드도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짧은 입장과 환엽성의 입성 나오면서 예쁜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요 아이 1층, 2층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6cm가 나오네요. 두 번째 레오파드. 세 번째 아이는 돌기 마리아 아이인데 요 아이 상당히 얼굴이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수형도 깔끔하고요. 요 아이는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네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7cm까지 나옵니다. 세 번째 돌기 마리아. 네 번째 마리아 복륜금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속 입장의 색감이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1층, 2층, 그리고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고요. 네 번째죠. 네 번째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몰개인 무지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전체적인 얼굴이 반듯하고요. 아래쪽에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네요. 무지라도 요 아이 얼굴이 반듯해서 대품으로 키우시면 상당히 또 반듯하게 성장해 갈 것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9cm가 나오네요. 여섯 번째 아이는 환연 마리아입니다. 요 아이도 상당히 반듯한 얼굴 나타나고 있고요. 입장에 보이는 색 발현이 상당히 또 예쁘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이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깔끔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충수도 좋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은 아이로 보이네요. 이 아이는 9cm가 넘겠네요. 네, 약 10cm가 나옵니다. 여섯 번째 환연 마리아 아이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생얼로 나오다가 지금 후발성으로 철화로 가는 아이로 보입니다. 상당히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좌우 밸런스도 잘 맞는 아이고요. 일곱 번째 마리아 복륜금, 네, 철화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일곱 번째 아이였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아이는 엘콘 철화. 엘콘 철화 아이인데 엮임이 상당히 많은 아이네요. 엮임도 많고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네, 길다란 수형 만들고 있습니다. 아래쪽부터 쭉 올라가서 뒤쪽까지, 네, 요 부분 분지가 되고 있고요. 한 요 아이도 이쯤에서 두 개, 한 세 개까지도, 네, 개체수 만들 수 있는 아이로 보입니다. 엮임이 많고 옆쪽에 층수도 높고요. 여덟 번째 엘콘 철화 아이고요. 그 다음 아홉 번째 아이는, 네, 우주모가입니다. 이렇게 색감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수형, 네, 이렇게 또 깔끔하게, 네, 나오고 있네요. 우주목 아이 아홉 번째 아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이, 네, 호피 복랑까지 이렇게 총 10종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모둠 4번입니다. 가격 10만원 해드립니다. 마지막 모둠 세트 설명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 모둠 세트고요. 네, 첫 번째 아이는 마리아 군생 아이인데 요 아이들 상당히 반듯하고 색감 예쁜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네, 첫 번째 얼굴이고요. 얼굴도 깔끔하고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 아이도 전체적인 수형이 상당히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 세 번째 아이는 사이즈가 약간 작지만 금발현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총 3두의 얼굴 가지고 있는 마리아 복륜금, 네, 군생이었고요. 두 번째는 레오파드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사이즈가 큰 입장 가지고 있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아래쪽에도 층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큰 잎장과 사이즈가 좋은 아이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약 7cm까지 나오네요. 두 번째 레오파드 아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돌기 마리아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옆쪽에도 층수 만들어지고 있고요. 세 번째 돌기 마리아 아이고요. 네 번째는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안쪽 잎장의 색감이 상당히 예쁜 아이고요. 잎장 끝으로 보이는 손톱이 매력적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아래쪽에 보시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자구 하나가 달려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잎장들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자구로 보이는 아이네요. 네 번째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8cm까지 나옵니다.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다섯 번째 환연 마리아 아이입니다. 색감도 상당히 예쁘고요. 얼굴도 반듯하고요. 층수도 좋게 나오는 아이네요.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 아이고요. 다섯 번째 환연 마리아 아이고, 그리고 여섯 번째 아이는 요 아이인데, 요 아이는 금에서 나왔는 아이입니다. 상당히 얼굴 반듯하고요. 얼굴도 깔끔하게 나오고 전체적인 색감도 상당히 또 맑아 보이는 듯한 녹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얼굴이 반듯해서 대품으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커팅 하셔도 괜찮을 것으로 보이는 아이네요. 여섯 번째 몰개인 금무지 아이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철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상당히 묵직한 느낌 드는 아이입니다. 엮임도 상당히 많고요. 얼굴이 반듯해서 요 아이는 대품으로 키우시면 괜찮을 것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옆쪽 층수도 높게 나오면서 깔끔하고요. 얼굴 좌우 밸런스도 상당히 좋고요. 일곱 번째 마리아 복륜금 철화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아이는 엘콘 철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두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한 얼굴 그리고 두 번째 얼굴, 이렇게 철화 엮임 만들어지고 있고요. 커팅하시면 두 얼굴 두 개째 만들 수 있는 아이로 보이네요. 색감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여덟 번째 엘콘 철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우주목 아이입니다. 색감 예쁘게 나오면서 깔끔하게 수형 가지고 있고요. 요 아이는 색감이 예쁘게 보이는 아이네요. 우주목 아홉 번째 아이고요. 그 다음 열 번째는 요 아이도 마지막 아이 호피 아이입니다. 호피 복랑 아이 앞쪽 모습이고요. 이렇게 오늘 마지막 모둠 세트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5번 마지막 모둠 가격 10만원 해드립니다.